야, 왜 이렇게 늦어서 접네?
들어갈게요. Hi.
왜 이렇게 늦었냐고!
아직 여덟 시 아니잖아.
빨리빨리 와야지.
여덟 시 시작하기 전에 오 분 전, 빨리 들어와. 저, 아니, 지금 들어온 게 라멜이밖에 없어.
잠시만요.
어떻게 된 게.
뭐야, 그럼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다 들어왔구만.
<laughs> 코레트 죽었네요.
어? 그런가?
뭐죠? 이거, 이거 뭐죠?
네.
어, 부셨어요! 제가 부셨어요!
어, 부셨어.
어떡하죠? 부셨어요.
아니야, 한번 봐봐.
어?
오. 아, 어떡해, 이거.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래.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그래. 이거,
야, 이씨. 야!
이거 어떻게.
아, 게임 모드 다 풀어. 아, 이거 들어올 때 게임 모드 좀 바꾸게 해줘, 이거. 아이. 자, 님들, 제가 다 저기다가 다 넣어놨거든요.
네.
이, 다 앉지, 저 우클릭 누르고 다 앉으시고,
사람의 응,
님들 이거
다 이거 치세요. 뼈
안녕.
봐봐요.
빼고 다 이거 누르.
님들 이거 봐봐요.
아니, 얘나 앉으라고!
이거
니 저기다가 의자
아,
봐봐요.
써놨잖아! 자, 이제 각자 자기 이름이 써있는 자리에 앉으시면 돼요.
한국어. 아, 아! 아, 아!
아!
자, 여러분.
아!
때리지 마, 서로. 어, 자리에 앉으세요.
아! 아야, 아야.
서로 싸우, 싸우면 병이야.
야.
내 자리야, 여기.
야, 야, 야.
내 자리라고, 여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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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 자리라고. 여기 내
비켜, 내 자리.
싸우지 마, 얘들아.
자리라고. <laughs> 나도 내 자리라고.
싸우지
아, 내
내
마세요.
자리라고.
자리라고.
싸우지 마세요.
내 자리라고. 내 자리라고.
아, 안 돼요.
<laughs>
자, 앞으로 까치면 죽이겠습니다. 까치지 마세요.
A few moments later.
선생님, 저 진짜 얘 한 대만 칠게요.
네. 네.
아, 빨리.
어, 제가 저거 못생겼다. 제가 저거 못생겼, 제가!
제가, 네. 아, 가만히 있으세요. 서로, 서로 칭찬만 해주세요.
연준아.
꽃같이 생겼다. 그런 거 해주세요.
야, 너 고추같이
연준아.
와, 역시,
생겼다.
네.
예은아, 너 너무 똑같이 생겼다.
연준아, 여기, 여기 깔려있나?
하얀색 꽃 갖고 싶어요.
모드가 조금 가구 모드랑 좀 다 한글 패치
<laughs>
싸운다, 또 싸워, 또 싸운다.
같은 거. 둘이 손잡고 오세요. 아, 둘이 손잡고 화해하세요.
야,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이잖아. 이
뭐가
둘 화해하고 오세요.
바보야, 이 너 때문이야.
여러분 늦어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안 들어가져가지고 곧 들어갈게요.
내 거. 고기 가져갔어.
네.
여미. 이렇게 하는 건가? 냠냠냠냠냠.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고기, 아, 고기 겠다.
바이바이.
아, 왜?
아, 아, 내, 내 앞에 오지 마. 짜증나서 다 죽여버릴 수도 있으니까. 내 앞에 있지 마. 아, 이거 쓰세요, 여러분들.
네.
아, 이거 쓰세요.
아, 아, 나, 아, 고기 하나 나오려고 하는데 그거 왜 때려요?
다 쓰세요.
가만히 내 입에 테이프 붙였어? 시끄러워서?
자, 여러분. 예은이 손 한 번만 더 놀리면 손모가지 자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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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유, 유, 다 유튜브 찍을 거죠?
무서워. 무서워.
네.
네.
네, 그러면은 진우가 오프닝 해줄 겁니다.
네.
박수.
내가 오프닝에 정말 감당할 수 있겠어?
그럼, 그럼.
잠시만요. 저 녹화 설정만 잠깐만 할게요. 금방 합니다.
나 아니야! 나 아니야! 가그야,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하지 마세요.
상자 돌아오면서.
상자가 칼 들고 오는 거 봐봐, 미친.
눈 마주쳤어, 눈 마주쳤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본주의의 개돼지들입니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누의 개돼지가 된 어린아이가.
이거 어린이들이 볼 수도 있어. 잘 죽였어, 잘 죽였어.
어, 뭐야, 얘 죽었어.
자, 탬탬버린이 오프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얘 죽었어요.
얘들아, 미래는 없어.
미친.
너희들의 미래도 어차피 돈에 그냥 환장하는 개돼지일 뿐이야.
아, 탬탬버린이 오프닝 하도록 할게요.
아, 아,
탬탬버린 오프닝 해주세요.
내가 몸을 던지고 싶었을걸, 이 개돼지, 개돼지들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어?
와.
아!